이 동영상은 이달 중 맨체스터 시티의 한국 투어 일정이 확정됐다는 소식을 전하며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다. 일부 축구 팬들은 흥분해서 항의하는 활동이 일어날 수도 있다고 예측했다. 이에 앞서 압둘라 장관은 용산에서 대통령 및 아랍에미리트 외무장관과 회담을 가졌을 때 맨체스터 시티의 한국 방문 가능성을 언급했다. 그는 올여름 맨체스터 시티가 유스팀으로 월드 투어를 주도할 것이라며 한국이 가능한 장소 중 하나로 고려된다고 말했다. 이것이 실현된 것 같다. 그러나 이번 맨체스터 시티 방한에서 팬들의 관심은 손흥민과 관련된 또 다른 것에 집중됐다. 손흥민의 토트넘 복귀가 임박하면서 맨시티와 손흥민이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의아해하고 있다. 이 기사는 맨체스터 시티가 손흥민과 한국에서 협상을 벌일 것이라는 유출된 정보를 다루고 있다. 일부에서는 이것이 회의에 희망을 주는 방법일 뿐이라고 주장하지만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은 확실하다는 의견이 많다. 국내 축구계의 유명하고 권위 있는 트위터 계정에는 솔직히 말해서 맨체스터 시티는 이적에 대한 소문을 퍼뜨리는 세계 최고의 팀들 중 하나라고 쓰여 있는데 이는 그들의 프로그램과 일정 때문에 지극히 정상적인 일입니다. 이번 여행에서 저는 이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맨시티는 손흥민과 단독 협상을 벌일 것이라고 말해 뜨거운 논란을 불러일으켰고 눈길을 끌었다. 맨시티는 최상의 컨디션으로 시즌을 마쳤기 때문에 이적 시장에서 라인업을 강화할 방안을 찾고 있다. 한 소식통은 최근 맨체스터 시티의 리야드 마헤즈가 칠백오십일억 원에 이르는 제의를 받아 매력적인 조건으로 내세웠다고 말했다. 비록 맨체스터 시티가 마흐레즈와의 계약이 남아있을 때 급하게 이적할 필요는 없었지만 마흐레즈가 맨체스터 시티의 백업에 불만을 품고 있다는 소문도 나돌고 있어 안심할 수 없다. 또 베르나르도 실바가 사우디로 이적할 가능성이 높아지자 맨시티도 물량 보강이 필요한 상황이다. 이 기사는 또한 맨체스터 시티가 홀란드의 고립을 우려하고 있으며 홀란드가 팀 동료들의 적절한 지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신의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없다고 주장했다. 홀란드는 팀 동료들로부터 적절한 지원을 받지 못한 채 수비수들의 방해에 직면하곤 했는데 그로 인해 상대 수비 진영에 갇혀 경기에 임하는 데 영향을 주었다. 이에 따라 맨시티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새 선수를 투입해 라인업을 보강해야 한다는 분석이 많다. 한편 케빈 드브루이는 챔피언스리그 결승에서 뜻밖의 부상을 당했고 현재 맨체스터 시티는 새 시즌을 앞두고 과중한 일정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 공격력을 강화하고 돌파력과 득점력을 갖춘 윙어 발굴이 필요한 상황에서 손흥민은 맨체스터 시티의 표적이 됐다. 토크스포츠 취재진과의 비공개 인터뷰에 따르면 맨체스터 시티가 손흥민과의 개인적 협상이 될 수 있는 목표 중 하나로 한국을 방문하는 것이 거론되고 있다.
현재 맨시티는 손흥민이 필요한 절박한 상황에 처해 있다. 외부에 공개할 수는 없지만 조만간 구체적인 정보가 공개될 예정이다. 동시에 맨체스터 시티는 팬들이 추측하고 있는 것과 비슷한 시각으로 비공식적이지만 공개적인 인터뷰를 공개했다. 이에 앞서 영국 비비씨 스포츠에서도 맨체스터 시티와 토트넘이 불투명한 정보가 언급돼 비공식 채널을 통해 진행 중이다. 토트넘의 다니엘 레비 감독은 손흥민을 붙잡지 못하고 결국 맨체스터 시티와의 협상을 통해 이 문제가 해결될 것으로 보인다. 이는 손흥민이 팀으로 이적했다는 팬들의 추측에 따른 것이다. 국내 팬들에게 현 상황은 여러 면에서 긍정적이고 반가운 것으로 여겨진다. 일부는 손흥민이 고향에서 새 시즌을 앞두고 새로운 가능성을 많이 발견하고 있으며 결과에 상관없이 좋은 것으로 간주하고 있기 때문이다. 더구나 맨체스터 시티와 국내 팬들은 가까운 사이여서 한 인터넷 사용자는 맨시티가 클럽이 되었을 때 공식 홈페이지에 합법적으로 한글로 추석을 축하하는 메시지를 남겼다고 평가했다. 한국 시장을 책임지는 맨체스터 시티의 통신원이 있다는 소문일 뿐이지만 팬들은 친근하고 믿을만한 구단이라고 입을 모은다. 그러나 지금까지 맨체스터 시티에 영입된 한국 선수는 아무도 없지만 이상하게도 맨체스터 시티는 한국 팬들에게 진지하고 성실한 모습을 보였다. 그렇다면 토트넘의 상황은 어떤가? 사실 손흥민은 새 시즌 복귀를 앞두고 한국에 있다. 토트넘은 핵심 멤버이자 미래 수장 후보로 손흥민의 행보를 모를 리 없다. 영국 매체 스포츠 바이블은 토트넘이 올여름 이적 시장에서 힘든 나날과 놀라운 변동을 겪고 있다고 전했다. 레비는 현재 전략적인 결정에 직면해 있으며 토트넘은 선수 이적을 위한 여러 가능성 중에서 선택해야 하는 상황에 처해 있다. 토트넘은 현재 재정난이 심하고 무관중 경기 상황의 영향으로 회복에 오랜 시간이 걸렸다. football 인사이더에 따르면 토트넘의 재정 상황은 매우 심각하며 정상급 선수들이 이탈을 막기 위한 새로운 조치가 필요하다. 특히 해리 케인의 이탈을 막기 위해 토트넘은 거액을 챙기고 발을 붙들 필요가 있다. 이는 토트넘의 현 상황을 암시하는 것으로 제안되었고 간접적인 방식으로 케인의 발목을 잡기를 원했다. 사실 토트넘의 가장 중요한 문제는 케인의 미래라고 볼 수 있다. 축구 경기를 앞두고 한 유력 기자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쌓은 신뢰와 지위가 대단하다고 전했다. 손흥민과 함께 라커룸에서 힘든 순간을 보낸 동료들이 진심으로 위로했다는 후문이다. 손흥민은 주저하지 않고 매 경기 최선을 다했고 그것이 그가 시즌을 끝낸 방법이다. 이는 손흥민이 팀 동료들로부터 엄청난 존경을 받았음을 보여준다. 토트넘이 그를 내보내지 않음으로써 손흥민의 발전을 가로막는다면 팀 전체의 기분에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다. 실제로 과거 다른 구단에서는 스타의 이적을 기다리다 다른 선수들의 계약 연장 거부를 초래한 사례가 있었다.
이에 따라 대니얼 레비 회장이 맨체스터 시티와 손흥민의 움직임에 개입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 현재 토트넘은 비시즌 일정을 소화 중이며 파울루 폰세카 신임 감독도 본격적으로 시작했다. 토트넘의 후속 행보가 큰 관심을 끌 것으로 보여 손흥민의 복귀 시점도 관심거리다. 맨체스터 시티가 한국 여행에 합류하는 동안 손흥민과 비밀 협상을 벌일 수 있는 상황에서 손흥민은 토트넘 복귀를 지연시킬 조짐을 보였다. football 런던에 따르면 손흥민이 한국에서 호주로 직접 갈 수 있다는 보도가 나왔지만 최종 결정은 아직 내려지지 않았다. 구단이 허락한다면 손흥민의 출발 시기도 늦춰질 수 있다. 이런 애매한 상황에서 손흥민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다니엘 레비 회장은 자신이 가진 모든 권력을 최고의 조합을 만들기 위해 이용하려 하고 있다. 손흥민이 원하는 방향으로 올바른 결정을 내려 새 시즌 훌륭한 활약을 볼 수 있기를 바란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